바꿔야겠다. 세상에. 아, 오늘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좋네.
뭔가 다 들고 있어야 되는데 빚이라도.
빚이라도.
저는 보여드리니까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제가 정준선을 잘 나누는데 저번에 자를 때 정준선을 좀 옆으로 넣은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해놓고서 이 튀어나온 걸 잘라버렸나 봐요.
음,
음.
그래서 나는 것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하면서 일어서야 돼요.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나눴어요. A라인 섹션을. 그죠? 그러면은 자를 때 살짝 고개 숙여주시면 좀 편하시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백까지 왔어. 그럼 고객한테 똑바로 해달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빗질을 할 때, 자, 수직 빗질이니까 여기라는 거예요. 수직 빗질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내 손으로 최대한 눌러서 잘라주면 되겠죠. 최대한 눌러서. 근데 이제 빗질을 하다 보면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A라인 셋이 급격하게 나오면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
여기까지 와달라는 거예요. 정준선 위치까지만. 그래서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려면은 가운데에서 하나를 양쪽을 나눴으니까 가운데에서 수평으로 1cm, 1cm 적게끔 잡아서 가운데 기준으로 하나를 잡고 양쪽을 같이 이렇게 잘라주면 먹는 실수를 안 하고 넘어갈 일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걸 설명했을 뿐이에요.
음.
근데 우리는 이제 요거 무시하고 이거 볼까? 책이 잘 보이세요?
네.
가까이서 봐도 되는데 <laughs>
음.
네, 싫은가 봐. 자, 여기 수직 빗질이니까 빗질하고 최대한 좀 눌러주면 되겠죠. 그죠? 그 상태에서 하나 자르면 되죠. 그죠? 이렇게 하면 끝난 거죠. 하나 기준이. 자, 그 다음에 또다시 A라인 섹션 나누는데 그 A라인 섹션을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안 나눠봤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만 좀 힘들겠지만 얘를 A라인 섹션 이렇게 나눠놓고 얘도 둥글게 나눠준다는 생각을 머릿속에 좀 가져주시고 얘를 꽈서, 머리를 꽈서 평행한지 안 한지를 좀 확인을 해줘요.
음.
그 평행하면은 시작점이랑 끝에 점 맞춰주면은 맞을 거 아니야. 그래서 평행한다면, 만약에 평행 안 한다면은 다시 나눠야겠죠. 그래서 살짝 볼록한데 나중에 이제 아니까 그냥 잘라도 되겠죠. 근데 지금은 좀 수정을 해서, 수정을 해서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 백 포인트 이하잖아요. 그럼 빗질을 해서 최대한 어떻게? 낮춰서 0도로, 0도 방향에서 낮춘 상태에서 얘를 가이드 확인하면서 잘라주겠죠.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 안 돼요. 이 흐름은 같이 갖고 가야 돼요. 흐름은. 그래서 0도로 커트하더라도 nape 뒤에가 살짝 층이 생겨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최대한 낮춰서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서 이제 끝나는 거겠죠. 그리고 좀 길어요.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은, 특징은 얘도 마찬가지로 이 섹션 선상에 있는 머리가 같은 거야. 왜? 섹션 나눠서 평행하게 잘랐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 거 이제 고개를 끝까지 잘랐으니까 고개를 편안하게 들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저는 이쪽에서 나누거든요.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편하게, 아, 나는 뒤에서 그냥 이렇게 잡고 나눌 거면 그렇게 나눠도 상관없어요. 본인 하는 방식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도 빗질하고 2에서 2.5cm 간격으로 얘를 섹션 하나 이렇게 나눠줘야겠죠. 나눠주고서 일단 올려요. 그리고 다시 꽈서 보면 되잖아. 그리고 제일 많이 실수하는 섹션이 지금 섹션이에요. 지금 섹션. 지금 나누는 거. 왜 그러냐면 여기서 다들 급격해져요. 여기에서 다 좁아져. 섹션이 평행하게 여기서 다 실수해요. 이 섹션이. 그래서 얘 역시도 항상 우리 이렇게 자르는 거 잘라보신 분도 있겠지만은 첫 연습이잖아요. 그래서 좀 요것만 신경 써가지고 꽈서 평행한지 꼭 체크해줘. 평행하면 넘어가고, 오늘은 반대편 밸런스 맞출 필요 없잖아. 그죠? 오늘 한쪽부터 자르고 한쪽 자르고 다음에 계속 두 번씩 두 번씩 자르기로 했으니까. 그래서 그냥 두 번씩 두 번씩 자르고 오늘 집에 갑시다. 알겠죠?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수직 빗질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0도니까 최대한 낮춰서, 낮춘다 이렇게 낮추면 안 되겠죠. 0도 방향이죠. 0도 방향 맞춰서 현재 잘랐던 가이드에 수직 빗질 해주면서 얘를 잘라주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0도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 번째 단까지 끝난 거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래서 이 작품명이 스테어스 밥이라는 작품이에요. 스테어스 밥.
스테어스.
발음이 안 좋죠? 영어과 나왔는데. 진짜로 돼요. Stairs.
스테어스.
계단, 계단.
아, 아.
계단.
발음이 너무 안 좋아요. STAIRS. Stairs. 자, 여기 있는 머리는 이제 까서 볼게요. 요거 주의해야 되는 데서 바로 전섹션. 거기서 다 좁아집니다, 진짜로. 그래서 제가 이제 다니면서 좁아지신 분들 좁아졌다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까서 얘를 체크하시고, 지금 보면은 여기서 여기 살짝 뒤가 좁아졌죠. 여기 보시면 연장선 나왔는데 뒤가 살짝 좁잖아요.
음.
그럼 뒤에 여기 이렇게 살짝 올려주면 되겠죠. 사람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사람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기 살짝 이 정도. 조금 이쁘게. 지금 앉아서 봤잖아요. 이제 전부 다 죄송스럽지만은 좀 편하게 위에서 보신다고 보시면은 이렇게 둥그러져 있어, 선이. 그래서 눈높이에서 맞추면은 직선인 거야. 눈높이에서 맞추니까 직선 같아요. 눈높이에서 맞추시니까 직선 같아요. 근데 이제 실제로 우리 커트할 때 보면은 다 이렇게 둥글게 보인다는 거죠. 근데 위에서 보시면서 이렇게 나누지 않고 위에서 직선으로 볼록하게 다 나눠요, 실제로는. 그러니까 빗질 방향이 한 방향으로 다 돼. 돌지 못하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커트를 하게 되면, 자, 여기는 지금 0도 지났잖아요. 그럼 여기에서는 0도는 현재 이게 0도죠. 근데 이렇게 꺾였지만 가운데 안 넘어가죠. 백을 지나기 때문에 안 넘어가, 여기서는. 자, 그러면 여기서 0도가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아래에 있는 가이드 잡고 커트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잘리겠죠. 자, 그 다음 여기 0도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돌면서 여기서 0도. 자, 이렇게 하면 낮춰져야겠죠. 여기 0도. 자, 그 다음 봐보세요. 여기 봐봐요. 여기 어떻게 돼? 이 상태에서 여기죠. 그죠? 여기까지 다 밑에 받침이 다 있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 자, 여기서 0도. 자, 이제 여기 0도 어때요? 받침 없죠. 그리고 여기 0도는 이렇게 딱 붙어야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빗질방이 이제 이렇게 0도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이 상태 수직 빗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잘리면서 뒤에서 연결되겠죠. 졸려요? 닮았어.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서 이렇게 낮춰지겠죠. 낮춰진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텐션 좀 빼주시고, 뭐 이렇게 누르시는 분들 있는데 우리 그건 필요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빗질해서 잡고 여기 맞춰서 연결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요렇게 라인이 나오면서 뒤에 있는 머리에서만 요렇게 층이 생기는 머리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아까 제가 설명했던 라인에 걸려 있는 머리에서 다 낮춰지면 라인이 살아있다는 거야. 그럼 지금 커트를 하시면서 아, 내가 라인이 깨졌어. 그럼 내가 A라인 흐르면서 뒤쪽에서 들었듯이 좀 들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라인이 깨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보통 들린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들고 가 자꾸 여기서도 살짝 이렇게 들고 가고 그런 라인이 바로 깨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섹션 나누면은 이제 둥글게 빗질을 이렇게 해주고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질 거 아니야. 그래서 매우 귀찮지만 다시 한번 꽈서 보면 앞에 두께 괜찮은데요. 스타트 지역이 좀 좁아졌죠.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 살짝 올라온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서 살짝 요 위에만 살짝 수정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만 좀 수정할게요. 어느 코너도 있다. 자, 여기서 자, 0도. 이제 여기죠, 여기. 여기서 0도 이렇게 들리겠죠. 그럼 여기서 예, 잘라주시면 약간 움직이면서 오른발이 나와야, 그러니까 자세에서 왼쪽을 먼저 하시는 분들은 왼발이 나와야지 어깨가 이렇게 틀어지고, 이쪽을 자를 때는 오른쪽이 이렇게 나와서 오른발이 나와야지 어깨가 틀어져요. 그럼 빗질하는 게 편하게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른쪽은 오른발, 왼쪽은 왼발 기억해 주시고, 아래에 있는 가이드 확인하고 두피 각도 0도 또 움직여서, 자, 빗질 해주고 어떻게 하면 돼? 그대로 눌러주면 되잖아. 그럼 위가 닿으면 아래 가이드 항상 갖고 와서 커트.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방향에서 빗질해서 닿으면 자르면 되는 거겠죠. 여기서도 너무 말라있는 머리들은 너무 멋대로 돼 있으니까 분무 살짝 해서 어차피 드라이 해주더라도 좀 방향을 좀 이쁘게 좀 안으로 넣어놓고 커트 계속 진행하세요. 그냥 하지 마시고. 그 다음 여기서 요런 식으로 이제 나눠지겠죠. 그래서 기억할런지 모르겠지만은 그 수평 섹션이 top에서 원이 나오면, 타원이 나오면 얘는 앞쪽에서 타원이 나온댔죠. 그래서 얘 역시도 요렇게 앞에까지 나오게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좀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사선이죠. 직선으로 보이죠. 그죠? 봤을 때. 근데 위에서 보면 이렇게 동그랗죠. 우리 김구 이거 안 돼. 자, 이렇게 그죠? 눈높이에서 직선인 거죠? 이렇게 둥글게 보이게끔. 여기서 다들 섹션이 눈에 보이듯이 이렇게들 많이 나눠요. 위에서 보면 이렇게. 이게 되게 잘 나는 것 같거든요. 근데 눈높이에서 확인해 보시면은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앞쪽으로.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영도 기억하시잖아요. 그죠? 잘랐던 거. 수평 기억 안 나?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빗질 되겠죠. 그죠? 이쪽으로. 여기 있는 머리는 이렇게 빗질 되겠죠. 그래야지 앞에 있는 얘를 이쪽에서 이렇게 얘를 딱 잘라줘야지 이 머리도 여기서 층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그냥 옆에서 다 잘리고 나면 이만큼 길어지잖아요. 그럼 층이 하나도 없어. 앞에가 길게 나와버려요. 그래서 돌면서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원래 이제 위에 거 그냥 한 번에 다 하는데 여기 섹션 작게 하나 이렇게 나눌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질 수 있는데 가발이어서 그래요. 그리고 실제 사람도 이마가 좀 좁거나 이마가 보통인 분들이 이렇게 되는데요. 이마가 넓으시면 이렇게 안 돼요. 왜냐면 이마가 머리가 없는데 이게 원이 안 그려져. <laughs> 슬프지만. 슬프지만. 그래서 무조건 원이 생긴다고 하면 안 돼요. 소재마다 다 틀립니다. 근데 이제 원래는 이렇게 다 원이 생긴다. 보통 분들은 다 나와요. 보통 분들은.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각도가, 자, 여기도 top이죠. 그래도 그냥 수평하면 되겠죠. 그래서 가운데에서 뾰족한 기준을 하나 얘는 잡아주고, 그 다음 몸이 이렇게 움직여서 A라인도 이제 옆에서 이렇게 빗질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수평은 좀 쉬운 편이고 A라인 이 스테어스밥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양쪽을 같이 자르면 오늘 안에 커트가 완성이 안 되더라고요. 항상 해보면. 그래서 일단은 방향, 빗질 그걸 전부 다 이제 익숙하게 돼야 되니까, 가발도 기니까 한 번에 요즘 짧게 자르지 말고 길게 길게 해서 자를 게 없으면 또 다시 자르면 되겠죠. 그리고 섹션 나눠보고 빗질하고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머리를 막 잘라보는 것보다도. 그래서 이런 트레이닝 끝나야지 이제 라인 잡고 저렇게 라인 안 깨면서 하는 커트 있잖아요. 저런 커트들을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제가 라인을 안 잡고 잘랐잖아요. 근데도 라인이 안 깨지잖아. 하나씩 잘라나가도 층을 내면서도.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이 작품을 꼭 마스터해야 돼. 얘는 이제 섹션이 없잖아요, 가이드가. 그래서 전과 동일한 방향으로 빗질이 튀어나온 거를 자르시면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제 커트가 끝났고, 이 작품 앉아있는 김에 질감 처리까지 한번 이렇게 넣어볼게요. 어떤 느낌인지.